다들 잘 모르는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다는 것보다 경제 위기에 더 영향을 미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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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최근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었죠? 장단기 금리차 역전 하나로만 경제 위기 여부를 판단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 말고 다들 잘 모르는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다는 것보다 경제 위기에 더 영향을 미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장단기 금리차의 정상화입니다. 장단기 금리차 역전도 짜증난데 정상화는 도대체 뭔가요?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란 십 년 만기 채권 금리보다 이 년 만기 채권 금리가 커지는 상황을 말하고, 장단기 금리차 정상화란 원래 평소대로 십 년 만기 채권 금리가 이 년 만기 채권 금리보다 큰 상황을 말합니다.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 및 역전되는 이유는 저의 지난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요한 부분만 간단하게 그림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그림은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는 부분만 과도하게 모사하였고, 장기채는 십 년 만기 채권, 단기채는 이 년 만기 채권으로 설정하였으며, 가로축은 시간의 흐름, 세로축은 채권 금리로 보시면 됩니다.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막바지에 접어들면 사람들은 슬슬 버블을 우려하여 주식을 팔고 채권을 매수하게 됩니다. 단기채와 장기채 중 어느 것을 매수할까요? 그림을 보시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기 전에는 장기채의 가격이 단기채보다 싸죠. 그럼 당연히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장기채를 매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장기채 금리가 내리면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하게 되죠. 이 상태에서 연준은 경기 회복을 위해 기준금리를 내릴 겁니다. 이 기준금리 인하라는 약발이 잘 먹히면 좋지만, 만약 기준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가 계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들 경제 위기에 대응하는 방법 배우셨죠? 보통 사람들이 주식을 팔고 채권을 사라 이렇잖아요. 당연히 연준에서 기준금리도 인하하고 모든 정책을 다 써도 경기 침체 우려가 해소되지 않는다면은 사람들은 장기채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단기채까지 매수하게 됩니다. 즉, 주식 팔아 장기채든 단기채든 다 싹쓸이 하는 거죠. 이러한 과정 속에 장단기 금리차가 영 이상이 되는, 즉 정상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선 사람들이 주식과 부동산을 모두 팔고 채권 투자 및 현금 확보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경제 위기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장단기 금리차 역전보다는 정상화를 조심해야 됩니다.
과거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매우 중요하니 꼭 보시고 앞으로 경제위기 여부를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준금리와 장단기 금리차를 비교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무 오래전 데이터는 큰 의미가 없으니 최근에 있었던 두 차례 금융위기, 이천일 년 아이티 버블과 이천칠 년 서브프라임 사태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일 년 아이티 버블 사태입니다. 구십팔 년 유월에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처음으로 발생하였습니다. 이 당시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하면서 이 개월 만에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화됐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 일월 또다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습니다. 이때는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죠? 아마 그 당시 미국 경기가 매우 좋았나 봅니다. 어, 연준에서는 장단기 금리차를 보고 시장의 자금이 주식에서 채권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텐데 단순히 미국 경기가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다가 이천일 년 아이티 버블 경제위기 사태를 맞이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천칠 년 말 서브프라임 사태입니다. 이때에는 이천육 년 일월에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하였다가 바로 정상화가 됐는데요. 정상화가 되는 폭이 매우 적기 때문에 그냥 하나로 보겠습니다. 즉 이때에는 이천육 년 일월부터 이천칠 년 유월까지 총 십팔 개월 동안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당시 기준금리를 볼까요? 연준에서는 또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과거 아이티 버블 사태 때의 실수를 그대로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놈들은 도대체 정신을 언제 차릴까요? 하지만 지금은 트럼프의 시대죠. 트럼프는 계속해서 연준에게 기준금리 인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연준도 트럼프의 눈치를 봐야 하고 과거 두 차례의 실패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함부로 기준금리를 올리지 못할 거라 봅니다. 장단기 금리차에 대해 조금은 이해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장단기 금리차와 주식과의 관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